안녕하세요. 천상신궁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양력 구월운세 말씀을 드리는데 개띠 말씀드릴게요. 개띠분들 구월달에는 건강을 좀 신경을 쓰셔야 돼요. 왜냐면 몸수가 조금 힘들게 가는 운이 들어와 있습니다. 사고수도 들어와 있고요. 또 이게 잔병치레로 힘들게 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, 정신적으로 좀 이렇게 신경 쓰거나 스트레스 받는 일이 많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좀 건강면에서 좀 체크를 하고 가시면은 좋습니다. 나이별로 보면 서른하나 갑술생 같은 경우에 직장의 운은 있습니다. 직장의 변동도 가능해요. 그리고 내가 창업을 준비를 한다, 문서를 잡는다, 뭐 합격 취득 문서, 문서는 들어와 있습니다. 근데 인간으로 대인관계에 있어서는 좀 이게 부딪히는 상황이 될 수가 있어요. 시비 다툼이 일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다툼으로 이어지면은 사고로 연결될 수가 있고 관재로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싱글이신 분들 인연이 들어오는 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인연을 만나는 데 있어서는 궁합을 꼭 보셔야 돼요. 왜냐하면 인간바람이 일어나는 시기에 이성이 들어올 적에는 옳은 인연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악연으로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새로운 사람을 만난다 그럴 때는 정확히 좀 궁합을 보고 만난다 그러면은 그래도 구월달 잘 넘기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마흔세 살 임술생 같은 경우에 가정에 좀 소리가 나요. 좀 스트레스 받는 일이 많다. 그러니까 부부간에 이렇게 부딪히는 거죠. 사소한 거로 부딪히면 괜히 이별수로 연결이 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변동수 있습니다. 변동수에는 우리가 사업장, 영업장 다 해당이 됩니다. 근데 새로이 문서를 잡는 거는 좋지는 않습니다. 문서운에서는 좀 약하게 작용을 하기 때문에 창업을 준비를 하고 새로운 거를 계획을 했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늦추고 가시는 게 좋고요. 그리고 금전운을 둘러보면은 금전운에서는 순환이 되는 시기예요. 금전운에서 답답했다 하시는 분들 금전이 조금 순환이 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투자 하시는 거는 좋지가 않습니다. 내가 직장에 안전히 다니거나 내가 장사를 하고 사업을 해서 벌어서 가는 거는 괜찮은데 투기성 있는 거, 우리가 뭐 주식, 뭐 코인 이런 것들은 손재로 보이기 때문에 그런 거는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구설 시비가 따라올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사람하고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말 행동을 조금 조심을 하시는 게 좋아요. 왜? 본인한테 다시 화가 돌아올 수 있는 상황이 돼. 그러면 근심도 늘어나고 또 그거로 인해서 더욱 힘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처신을 잘한다면 구월달 잘 넘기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쉰다섯 경술생 같은 경우에는 문서 변동, 또 집 변동, 변동수, 직장 변동 들어와 있습니다. 앉은 자리를 조금 바꿔줘라. 있는 자리가 떠 있다라는 거는요, 지금 있는 자리에서는 돈 벌기가 힘들고 변동을 주면서 운이 열리는 상황이기 때문에 앉은 자리는 바꿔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새로 이 문서를 잡고 가시는 것 또한 좋습니다. 문서운은 따라오기 때문에 문서 잡고 가시는 거는 괜찮고요. 다만 내가 문서를 잡을 때는 본인하고 터가 맞는지 방위가 맞는지는 정확히 보시는 게 좋기 때문에 장소를 보시고 상담을 통해서 본인하고 맞는 터에 들어가서 시작을 하신다 그러면은 탈이 없습니다. 그리고 집안에 좀 우환이 따라올 수가 있습니다. 살펴보시는 게 좋고요. 그리고 사고수 들어와 있습니다. 또 건강에 이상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는 몸이 안 좋으신 분들은 미리 체크를 하셔가지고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금전 순환이 될 수가 있어요. 답답했던 금전, 뭐 나가있던 금전이 들어올 수가 있고 생각지도 않은 데서 금전이 움직여줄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육십칠 세 무술생 성주운은 들어와 있습니다. 성주운은 들어와 있지만 올해 이게 썩 좋진 않았어요. 운이 들어오면서 액이 먼저 쳤기 때문에 건강에 이상이 있다던가 금전의 손실이 있다던가 아니면 부모 자식 간의 문제로 인해서 힘들었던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. 근데 구월 달에는 조금 이제 그 운이 좋은 운으로 이제 이렇게 바뀌어가는 그런 시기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사업이나 영업 장사가 안 됐던 것들이 문이 열릴 수가 있고요. 내가 어디 투자했을 때 금전의 이익, 또 문서를 잡았을 때 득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아직까지 직장에 다니고 계신 분들 직장에 변동을 주시는 것 또한 괜찮습니다. 그리고 사고수 들어와 있기 때문에 사고수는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어, 몸이 안 좋으신 분들 어, 육십칠 세 같은 경우에는 운은 들어와 있지만 액이 같이 들어오고 몸으로 치고 가는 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특히 건강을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. 제가 오늘 개띠 구월 운세 말씀을 드렸는데요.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평균적인 거 말씀드리는 거니까 참고를 하시고요. 본인한테 해당이 되든 안 되든 기억을 해 놓으셨다가 구월 달에 그런 상황이 일어났을 때 빨리 대처를 하신다 그러면은 나쁜 거는 막고 갈 수가 있습니다.